처음 놀러 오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하이하이. 데미지 좋구요. 던지지마! 아니 던지지마! 타 죽어라 프로젝트 준비 m 1 묵직하니 괜찮은데? M1A... 아, 내 탄창이 진짜 아쉽다, M1A. 탄창이... 10발, <laughs> 열 1발밖에안 열 나니까 너무한 것 같애, 탄창은. 아, 신, 신호를 안 보냈네, 아무도? 하하하 <laughs> 목소리가 귀엽네요 아이 고맙습니다 스트라님 어서오세요 Target! 건내 자유님 결선두오나 지금 멀티에 팬가이 좀 힘들, 힘들 것 같은데. 아 펭카이 고맙습니다, 자유님. 야야 너무 너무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웃음> <웃음> 아유야, 내가저걸 보였다. 어디 있어? 아 그래? 알겠어. 다음에 같이 할수 있고, 있거... 내일은 같이 할수 있을 것다 없고, 오늘 엔딩 볼 거라. 이 템은 어느 정도자연님 킥도 필요하세요. 갖고 계시길래 혹시 그 월정액이에요? 키튜 really 드릴까요? 나중에요? 나중에 언제? <laughs> 지금 드릴게요. 언제까 쓰세요. 아이고. 뭐, 이 경험 점점 주네. I got some good news for you. 아, 이것도, 이것도 엔딩 보고 줄걸 그랬다. 괜히 그냥. 근데 엔딩 보기 전에 이거 경험치 쌓아놓으면 바로 랩업 되지 않을까? 안 될까? <laughs> 그랬으면 좋겠다. 얍. 엉통제 노노노노 노뇨 노노, 노노, 산전망수 노뇨 노뇨 필요없죠 노뇨 아~~~~~ 어 그럼 엔딩 엔딩안 봐도 되겠네 경험치 상관없으면 그렇지 않아? 왜냐면, 내가 지금 파밍하면서 먹는 아이템이 레벨이 높은 거 먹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죠? <laughs> 저 위에 뭐가 있는데요? 아, 잠깐만. 그지? 오빠야. 안 그러나? 아 여기구나 아 그래요? 아니 아니 저는 아니 제가 얘기하는 건 아, 저는 경험치 때문에 엔딩을 먼저 보고 보조 임무 같은 걸 하려 그랬는데 경험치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면 월드가 아 템이 250이상은 안나와? 아.. 월드 1렙이면 그 템.. 템렙 제한이 풀리는거야? 네. 월드가 올라가면? 아 하나도 몰라가지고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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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숙련도는 지금 모르네요 숙련도는 이제 상자 주는거잖아 상자 그다 올라가면 어... 아 50씩 풀려요? 그럼 월드 1렙이 되면 300짜리 랩그 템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빨리 랩업 어, 랩, 랩 메인 미션 하자 <laughs> 괜히 고생하네 근데 보조 임무에서도 레벨 높은게 나오라나한 해보자 F -F 괜히 뿌셨네 저거 기다려봐 아군 호출하고 나와 <놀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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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카락 보인다 아니 개머리지 나와마 보조 임무는요? 애들이 사방팔방 다 있네. 어 M1이 좋은데, NK 아, 보다 뭔가 묵직해서 좋아. 아 내가 저번에 쓴게 M4지. 엔에이렇게 묵직한가? 야, 호다어 웃는다. 자. 하고 싶어요? 하세요. <laughs> 얘 애들이 뭐 사방팔방 다 있어. 어딨는데 니들. 좀 나와라. 그만 숨어있고 와. 아 마이 갓. 야, 피왜킬 있냐. 사람들 들어서 300짜리 먹고 공유해서 팍팍 늘리는 거야. 아. 아니 근데 그렇게 하는 건데 이제 내가 먹는다 치면. 그냥 내가 먹는다 치면 보도 임무 돌면은 안 나오나 싶어가지고 어우 데미지 아 뭐야 우리자 창고 가자. Supply room access unlocked. 야, 아 뭐야? 말이 안 <laughs> 걸어지네. 되게 오래 걸려? 유물 저 올라가나 보다 어? 이어 M1A 좋은데? NK도 이렇게 묵직했었나? 기억이 안 난다 NK NK 안쓴지좀 돼가지고 일단 NK17 얘 옵션이 뭐지? 망심 상태 이상 효과가 적용된 적을 처치하면 음, 예, 별로 안 좋네요. <laughs> 쓸데없는 거네요. 가자. 이제 하나 남았다. 오빠, 이거 하나 빨리하고 엔딩 보자. 통제 지점 이제 없죠. <S> <S> 근데 이 탁크존 정찰인분은 도대체 왜? 아직도 해제가 안 되어 있지 저번에 했는데. 아, 아, 이모 NPC. 보조임 얼마 안 남긴 했네. 29짜리 소총? 어, 필요 없어. 별로면 M&A를 그냥 써야 되겠어. 이게 뭔가, 디비전 원할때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가. Reinforcements incoming. Heavily armored hostile detected. 그거 많이 내세서 어여 이거 안 맞냐 <laughs> 나와. 진짜 안 나온다 얘 무섭나 쫄았다 쫄았어. 왜 <laughs> 나왔니? 일단, 이제 엔딩 보자, 물자 참고 먹고. 대전에서 부자녀 소세요. 벡터. 권총집. 가자, 이제 엔딩보자! 엔딩보자! 잠깐만, 임무인 PC 얘한테 말좀 걸어, 걸어볼까? 걸어 지금 보조 임무 몇개 있지? 하나, 둘, 셋네 리쭈의 상어님, 어서오세요 임무 NPC 되겠지야 귀찮아